그 부천에서 봉사활동할 때 제일 처음에 불렀던 노래가 김용림 씨의 의사 선생님으로 제가 데뷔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의사 선생님. 근데 그게 기억이 날라나 모르겠네. 그때 당시에는 그 노래를 내가 했는데 지금은 안 잊어버렸으면 중간에 할 것이고, 또 의사 선생님 하면 우리 또 저기 어떤 분께서 또 그 <laughs> 대가를 또 크게 주신다 해서 내가 몰라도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들으셔요. 의사 선생님 해드리겠습니다. 예, 기억을 더듬어서. 예, 제가 또 이렇게 옷을 이렇게 입고 하는 이유는 혹시라도 오해가 계실까봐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쁘고 안 이쁘고를 떠나서 이제 살기 위해서 얼어 죽기 싫으니까 이렇게 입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의사 선생님 있어요? 예, 그거 한번 그대로 오키로 줘보세요. 기억날라나 모르겠네. 올리고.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나에게 약 좀 주세요. 사랑하다 병들어 외로운 가슴 달래주고 위로해줄 약은 없나요? 하루하루 괴로워서 나는 못 살아. 잊고 사는 그런 약은 어디 있나요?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내 병 좀 고쳐주세요. 목소리가 안 나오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나에게 약 좀 떠난 사람 안 잊혀서 병이 든 가슴, 받은 상처 고칠 약은 없는 건가요? 하루하루 시내기가 너무너무 무서워. 아픈 가슴 씻어내줄 약은 없나요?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내 병 좀 고쳐주세요. 차렷 경례.
잘한다.
근데 이 노래를 잊어버려 갖고 중간에 살짝 틀리네.
앵콜.
<laughs> 그때 당시에는 내가 이 노래 갖고 진짜 잘했는데, 아이, 저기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 모셔놓고 이런 얘기하기 그렇지만 나이를 먹다 보니까 <laughs> 이상하게 이것도 잊어버리네요. 근데 우리가 지금 목, 금, 토 3일째인데 목요일 날은 한 10분, <laughs> 금요일 날은 한 4분, 이제 토요일 날 오늘 최고 많습니다.
아유, 동네 주민들은 안 와요.
예, 세상에 안 와요.
와.
근데 보시다시피 우리를 이 구덩이 속에다 가둬놔가지고 누가 <laughs> 여기 있는지도 몰라요. 예, 예, 걷어 빨리. 그래가지고 우리 팔자가 이제 어제 아이디어를 냈어요. 이제 15만 원씩 벌어갖고 들어오기로. 근데 15만 원을 벌면 바로 들어오는데 못 벌면 벌 때까지 몇 시간씩 하기로. 어머, 신고식. <laughs> 신고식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내가 어제 제일 못 벌어가지고 꼴찌로 내려왔네요. 우리 팔자가 그냥 15만 원 탁 벌어갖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못 벌어가지고 어제 꼴찌로 내려왔습니다. 예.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태풍이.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이봐요 해봐.
이봐요. 예, 문희옥 씨의 이봐요 하나 주세요.
그거하고 천년하고 두 개 해라.
예. 천년아하고, 예, 예, 영상 찍으시게.
같이 영상 찍으니까.
예? 예, 이제 아니, 오늘은 노래 신청 받았고 <laughs> 한 곡당 얼마씩 받아갖고 이제 나도 이제 살 길을 찾기 위해서, 예, 조금 변해야 쓰겠더라고 이제. 예, 제가 이제 하는 것보다 오늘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이벤트라고 와가지고 이거 우리가 진짜 이제 굶어 죽게 생겼더라고요. 돈도 우리 단장님이 사람이 좋아가지고 와, 돈을 너무 진짜 정말로 조금 받고 왔어요. 이제 아시는 분이라 해가지고 어떻게 오셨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다행히 밥은 주시더라고요. 이게 밥값은 이제 안 들어가는데 이제 숙비 같은 건 저희 돈으로 해결하기 때문에 이제 또, 예, 우리 단장님 너무 사람이 좋아서 그래요. 예. 다 이럴 줄 알았으면 안 따라올 거를 세상에 이런 이벤트인 줄 모르고 좋다고 따라왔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네. 사람이. 예, 사진 찍어주세요. 예, 오늘은 사진 찍어도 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이봐요. 준비됐으면 아, 설정해야 돼. 제가 로또 대박 맞았습니다. 로또 대박. 예, 그래가지고 제 앞으로 <laughs> 예.
난 요거 끝나고 저기 그저 메들리 메들리 그저 저거 해, 빙빙.
예. 메들리 해드려요?
아니 그러니까 메들리 내고 해가지고 아니 이제 가가지고 하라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가가지고.
거기 정찰 때니까 내가 알고 있으니까.
예, 예, 예. <laughs> 끝났어요? 아직도 안 끝났구나. 얘기해도 되지요? 예. 제가 이제
이제 메들리 할 때 미리 메들리 시작합니다 얘기해 하면 이제 걷고
예, 예, 예. 나 뭔 얘기를 해도 사장님이 말씀이 더 많으셔서 자랑하려고 했다가 쏙 들어가네. <laughs> 예, 저도 이제 드디어 기계가 하나 생겼습니다. 새 걸로, 예, 현대식으로 이제 옛날에 구닥다리 갖고 있다가, 예, 또 팬분이 이제 저한테 하나 뭘 기증을 해주셨습니다. 909 엘프. 예, 그래갖고 오늘 처음으로 지금 우리 라이가 뭘 설정을 하는데 잘 안 되나 봐요. 저렇게. 예, 너무 좋습니다. 내가 꿈을 잘 꿨나 로또 대박 맞은 겁니다. <laughs> 부럽지요. 여러분도 부러우시면 거지하시면 됩니다. 저처럼. <laughs> 예.
대학 나와야 되는데
<laughs> 맞아요. 대학 나오는데 아무 대학이나 나와도 돼요. 예.
대학을 못 나와서 못해.
예. 그러면 저 싱크대나 뭐 이런 데 나오셔도 되는데.
그 졸업장인데 졸업해가 졸업장 받아봐요.
<laughs> 됐어? 아직도 안 했어? 됐어? 그러면 이바요하고 천년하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우신데 이불도 좀 한 채씩 갖고 나오시지 그냥 어쩐대야. 우리가 이불 드릴 수도 없고.
추워가지고 햇빛 나는데.
예, 그리고 햇빛 난 데에 앉아 계시는 수밖에 없겠네요. 예. 준비됐으면 가자. 이봐요, 운요게. 응, 두 개. 쭉. 사랑 잃고 비에 젖고 이 밤을 헤매이나요. 당신도 나와 같은 시련 속에 아픔이 있었나요? 좋다. 걸어가는 뒷모습에 한숨만 가득한데 어쩌면 그 모습 내 모습이 아닐까. 작은 발길 닿는 대로 서러움이 더해가는데 지친 몸 기대서서 흐른 겨울은 이봐요 외로운가요. 한 올려주세요. 하나 올려줘. 사랑해도 비에 젖고 이 밤을 헤매리나요. 당신도 나와 같은 시련 속에 아픔이 있었나요. 젖어오는 두 눈 속에 슬픔만 쌓이는데 당신의 그 마음도 내 마음이 아닐까. 닿는 발길 닿는 대로 서러움이 더해가는데 지친 몸 기대서서 흐른 겨울은 이봐요 외로운가요. 이봐요 외로운가요. 여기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상태가 똑같습니다. 제정신이 아니고서야 이 추운 날씨에 아무도 없는 이 자리에 앉으셔서. 근데 우리 여기 막 부여 경찰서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왜 여기 와서 앉아 계실까? 민생 치안에 힘쓰셔야지. 또 경찰서장님도 안녕하시고 또 소방서장님도 안녕하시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거지 볼 거 뭐 있다고 여기까지 오셨는지 모르겠네. 진짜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제도 이렇게 하고 놀았어요. 사람이 없어가지고. <laughs> 진짜 제정신이. <laughs> 내가 원래 깔끔한 성격인데 막 콧물이 나오네. 하도 추우니까.
<laughs> 근데 이쁘게 나와요 사진에. 아, 또 어떤 분 콧구멍 막고 할까요?
그 휴지 갖고요. 콧구멍
그러면 숨은 어디로 쉬고 노래를 어찌게 할까?
입으로.
<laughs> 예. 아가미? 여기 아가미인가? <laughs> 우리 뒤에 있는 또 저 음향 보는 우리 라인은 말 그대로 또라이네. 예. 닉네임 그대로 또라이. <laughs> 어떻게 이게 아가미냐 그렇게 생각을 한다. 진짜 기가 막혀. 머리 진짜 좋다 너희. 와, 이게 아가미네. 천년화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년화. 어찌 혼자 떨어져 있어요. 여기를 다 붙어 있어야지 안 외롭지.
춥다고 다.
예, 여기 햇빛 있는 데로 와.
햇빛 쪽으로 따뜻해요.
그래요. 여기 다 회원이셔.
그거 있으면 추워. 추워요.
잘 좀 부탁드립니다. 저기 제 동생이에요. 제 동생. 용팔이 제 동생. <laughs> 예. 그렇지. 그렇게 외롭지 않게 앉아 있어야지. 뒤에 바짝 앉아. 우리 회원이십니다. 카페 온 용팔이 원. 예, 용팔이.
남자가 아니고 여자분이네.
예, 테마 카페 온 용팔이 원. 또 동생이 투. 또 하나 쓰리까지 있지.
나 영팔이 니 남자인 줄 알았지.
예. 예. <laughs> 예. 근데 왜 용팔이라 했을까? 아, 매니저님이 라이가 왜 용팔이라고 줬을까? 아, 걔 이름이 강아지 이름이. 아, 그래서 그렇구나. 나는 왜 여자분이신데 왜 진짜 닉네임이 용팔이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네. 그래서 나도 처음엔 남자분인 줄 알았었는데 화성에서 봤을 때 내가 그때 알았죠. 예. 1, 2, 3 동생분까지 다. 예, 세 분이 더 우리 거지한테 이제 맛이 가가지고 <laughs> 그 추운 데도 와서 계시고 더운 데도 와서 계시고 그러시더라고. 감사드립니다. 천년아 준비됐으면 가자. 한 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생각나고 두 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그립습니다. 하늘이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으로 남아주세요. 천하 피어주세요. 한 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생각나고 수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그립습니다. 하늘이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으로 남아주세요. 천년화 피어주세요. 하늘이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으로 남아주세요. 천년화 피어주세요.
잘한다. 앵콜.
몸만 얼은 게 아니라 여기 목도 얼어버려요.
앵콜.
메들리요? 메들리 뭐 있을까? 메들리 뭐 있을까 나? 폰 가져와요? 아이고 얼른 가야지요. 폰 가져와. 예? 돌아요? <laughs> 엄마 대박 터졌네 진짜.
어이구, 오늘 일당에 일단 퇴근해도 된다. 퇴근하라고.
어따 사장님.
추운데 고생하지 말고 퇴근해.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돌아요? 또 돌아요. <laughs> 여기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왜 선글라스 끼고 나만 쳐다보고 계실까? 어디서 다 저기 필리핀에서 오셨어요? 또 모자는 저 각설이 모자를 쓰고 오셨네. 혹시 다른 각설이 팀에서 우리 각설이 팀 염탐하러 온 거 아닌가 몰라. 딱 생김새가 다른 각설이 팀에서 오신 분 같은데. 엄마, 엄마, <laughs> 감사합니다. 야, 오늘 대박이다. 난 팔자야, 나 15만 원 벌었는데 퇴근하면 안 될까?
퇴근해도 돼. 이제 추운데.
100만 원 채우라고?
일당 했는데.
세상에 아무리 저기 한다지만 여기다 어떻게 100만 원을 채우냐?
내 동생 맞아 저거? 아 진짜 이거
가만 있어봐. 메들리가 여기서 지금 세팅이 지금 내가 신청을 지금 안 했는데.
메들리요? 저기 라이야 메들리 뭐 있지? 몰라 나도 난사천 그거 한번 해볼까?
인생 해라 그러면 오정혜님 노래 인생하고 메들리 찾으라고 해. 몰라?
인생 노래 하는데.
메들리가 메들리 그저
<laughs>
저 바꿔야 되겠다 안 되겠다.
메들리 뭐 하나 있으면 줘봐. 난사천 그거. 예, 내 키는 엄마보다는 한 키 올려서.
그 좀 잘 봐주라고 10,000원 갖다 주고 와. 그 10,000원 갖다 줘.
예. 우리 라이요? 예.
기계 잘 봐달라고.
예. 난 내 걸로는 메들리가 저게 들어있는 거 없고 이제 사장님 것만 작업이 돼 있어가지고. 예. 잘 봐달라고 우리 저기 라이님한테 가시네 또. 라이야 사장님 가신다.
저 사장님 인생 노래 좋아하니까 한 개.
인생이요? 그래요.
인생 노래 좋아해.
예. 라이야 나 어쩔 수가 없네. 모종혜 씨 인생 하나 찍어라. 아침에 일찍 인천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오늘 차 많이 밀려서
네, 4시간. 차 가지고 오신 거죠? 주말이라 조금 밀리시나 보다. 예. 아직 단풍철이 안 끝났지요? 단풍이 아직도 보러 다니시는 건가? 단풍꽃, 단풍 저기.
단풍 오늘 이제 내장산에 마무리할 거야.
아, 마무리. 예. 내장산 해드려요?
아니 그 신청했어.
아, 신청했어요? 그럼 뭔 노래 누르면 나오겠네요. 인생부터 해 그럼. 예. 모종혜님 인생. 상표 올려줘요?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왔소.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뭐냐고 게 뭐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흩어지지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차렷 경의. 아이고, 세상에 드디어 이제 새로운 분이 오셨습니다. 두 분이 우리 오라버님들께서 어디서 또 노래소리를 듣고 이렇게 오셨네. 반갑습니다.
따따던 대로 따따던.
예.